안녕하세요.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셔서 그 댓글 질문에 대한 내용을 다뤄볼까 합니다. 시타 영상이 필요 없고 간단하게 칠판에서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냐면 제가 파이브 앤 하프 공식을 영상을 제작했죠. 근데 제가 또 제 채널이 초보자용 채널이라는 것을 망각하고 수구수 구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너무 대충 다루고 넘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파이브 앤 하프에 대한 이론이 아니고 파이브 앤 하프를 사용할 때 수구수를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으로 가시죠. 자, 익숙한 화면으로 왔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런 배치일 때 five and half 시스템을 이용해서 원, 투, 쓰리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을 배웠죠. 이 방법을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이쪽에 상단에 카드를 달아드릴 테니까 클릭하시면 바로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 영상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내용이에요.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 이론을 공부하는 내용이 아니고 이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알고 있는데 이렇게 삼십 날에 떨궈야 된다는 걸 알았을 때 이 원쿠션과 수구수를 어떻게 구해야 할지예요. 제가 어떻게 구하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십이면 요 삼십에 해당하는 짝을 몇 개 외우고 계시면 편합니다. 삼십은 뭐 빼기 뭐지? 이런 식으로. 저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삼십은 오십 빼기 이십이지. 혹은 육십 빼기 삼십이지. 이렇게 두 가지가 기억났어요. 그러면 오십에서 이십을 그어봅니다. 여기가 이십이죠. 똑바로 그을 수 있는 자신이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그었네요. 그러면 제가 육십하고 삼십도 생각을 했죠. 그럼 육십과 삼십을 잇습니다. 이었죠? 그럼 지금 수구가 어디 있어요? 여기 정, 이 선과 이 선의 중앙에 있나요? 아니죠? 이쪽에 치우쳐 있죠? 그럼 저희도 칠 때 이쪽으로 치우쳐서 치면 되는 겁니다. 그냥 요렇게 치시면 됩니다. 이 수구 숫자가 몇인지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사실. 사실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가까운 선에서 평행이동을 해서 굳이 수구 숫자를 알고 싶으면 여기가 오십이고 여기가 육십이었죠? 그러면 오십삼 정도 되겠네요. 그럼 원쿠션이 어디로 들어가야 되죠? 이십삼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수구수를 먼저 정해놓고 원쿠션을 구하는 게 아니고요. 이 짝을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에 평행이동을 해주시면 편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짝을 안 정하고 수구를 정해놓고 원쿠션을 정하는 방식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배치가 있어요. 똑같이 삼십 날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면 어, 내가 이렇게 쏠 거니까 내 수구수가 사십인가 보다 해서 수구수를 사십으로 정했어요. 그러면 원쿠션 수는 어디죠? 사십 빼기 십을 해야 삼십이 나오니까 십이 원쿠션 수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십을 겨냥했다고 쳐봅시다. 십을 겨냥했어요. 그러면 수구가 십을 겨냥했어요. 그랬는데 여기가 사십이 아니죠? 그러면 또 다시 계산해야 됩니다. 어? 그러면 수구수가 사십이 아니고 여기가 몇이야? 여기가 삼십오니까 삼십칠 정도 되나 보다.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 그러면 삼십칠에서 몇을 빼야 삼십이 나오지? 그럼 칠인가 보다. 그래서 여기 삼십칠에서 칠을 그어요. 칠하고 수구하고 그으면 되겠죠? 그러면 또 수구수가 또 바뀌게 됩니다. 어? 수구수가 삼십칠이 아니고 삼십팔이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쿠션을 먼저 정하는 것도 아니고요. 수구수를 먼저 정하는 것도 아니고요. 원쿠션과 쓰리쿠션을 짝으로 정해버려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짝을 먼저 정해놓고 비교를 하는 게 편하겠죠. 자, 이런 식의 배치가 있을 때 삼십에 떨어져야 되는구나. 그러면 어, 삼십에 떨어지려면 무슨 짝이 있지? 사십 빼기 십을 하면 삼십이구나. 혹은 삼십 빼기 영을 하면 삼십이구나. 이렇게 정해놓고 요 두 선을 그어보는 겁니다. 사십에서 십을 그어봐요. 영에서 삼십을 그어봐요. 그었죠? 그러니까 지금 수구가 어디로 치우쳐 있나요? 이 사십하고 십을 그은 이 선하고 평행하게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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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니까 그냥 이 짝을 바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아, 원쿠션은 팔이고 수구는 삼십팔이 되겠구나. 그래서 삼십팔에서 팔을 쳐서 삼십이 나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가 이해가 안 되신다면 그냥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되게 편합니다. 자, 이번에는 뭘 예로 들까요? 좀 복잡하게 해볼까요? 저희가 이십오도 아니고 이십칠로 떨어져야 되는 이십칠로 떨어져야 되는 배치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십칠로 떨어져야 돼요. 그러면 수구를 제가 그냥 던져볼게요. 어디 떨어지나. 자, 여기 붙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하냐면, 아, 삼십보다 삼이 짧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십보다 삼 짧게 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이 삼십의 짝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십에서 이십을 빼면 삼십이 나오겠네. 오십과 이십을 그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라인에 안 걸렸어요. 그러면 육십에서 삼십을 빼면 삼십이 나오네. 그어보는 겁니다. 아유, 건드렸네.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육십하고 삼십 라인에 걸쳐져 있지요. 그러면 원래 삼십을 치려면 이렇게 평행하게 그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삼십이니까 여긴 이십, 여긴 삼십이니까 이쪽이 이십구라고 생각을 하고 오십구에서 이십구를 빼니까 삼십이 되는구나. 여기서 저희가 삼십보다 삼을 짧게 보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싹 다 지울게요. 여기랑 여기랑 길이를 보셔야 돼요. 자, 여기가 저희가 이십구를 향해서 갔어야 되잖아요. 근데 삼 짧게 쳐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일을 이동해 보는 겁니다. 왜냐면 삼 짧게 쳐야 되니까 그대로 삼을 짧게 쳐버리면 여기는, 여기가 원래 여기였죠. 여기도 이만큼 짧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삼만 짧아진 게 아니고 수구수도 이만큼 작아졌기 때문에, 자, 계산을 해볼까요? 여기가 몇이죠? 오십삼이죠. 여기는요 삼십이죠. 그러면 오십삼에서 삼십이를 빼면 몇이에요? 오십삼 빼기 삼십이는 이십일이죠. 저희는 삼을 짧게 쳐서 이십칠을 만들고 싶었는데 구가 짧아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십구에서 짧게 설정할 때 저희가 삼을 짧게 보기로 했으니까 한 일 정도를, 일 정도를 짧게 봐주는 겁니다. 그래야 수구수도, 수구수도 여기 몇이었죠? 원래 여기가 오십구였죠. 오십구에서 이렇게 한 이 정도, 이 정도 작아지게 돼서 그러면 여기가 삼십, 여기는 오십칠이겠네요. 오십칠 빼기 오십칠 빼기 삼십은 이십칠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구가 여기 붙어 있어요. 수구가 여기 붙어 있는데 오십구, 이십구 짝을 찾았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삼을 짧게 해줘도 수구에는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그대로 삼을 짧게 봐서 이십칠을 때려주시면 되는 거고, 반대로 이렇게 가까이에 있다고 해봅시다. 자, 이십구랑 오십구를 구해서 이런 선이 있는데 수구가 이렇게 가까워요. 그러면 진짜 막 일도 아니고 한 영 점 오 정도를 움직여줘야 돼요. 왜냐면 수구수가 이만큼 달라지니까. 이해되시나요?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면 제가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면 저한테, 저한테 오픈 카카오톡을 보내주세요. 혹은 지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정도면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자, 다시 해봅시다. 사십에 떨어뜨려야 돼요. 던지겠습니다. 자, 어우씨. 자, 던졌어요. 그러면 저희가 사십에 떨어뜨려야 될 때 그냥 이렇게 쏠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십하고 십, 오십하고 십 라인, 그리고 육십하고는 이십 라인, 칠십하고는 삼십 라인, 이 사이에 있겠네요. 자, 요렇게 요렇게 그어봐서 어우, 거의 이 비율이 비슷하죠? 그러면 이 비율도 비슷하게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십오에서 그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원쿠션 수는 이십오가 되는 것이고 수구수는 육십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원쿠션과 수구수를 동시다발적으로 적용을 해주셔야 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육십오 빼기 이십오는 사십 해서 이 지점을 맞춰주시면 이, 삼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진짜 이해 안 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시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삼십에 떨어지면, 삼십 날에 떨어지면 맞는 배치를 두고요. 그 다음에 수구를 굴려서 멈추는 곳에서 그냥 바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어떻게 계산하는지예요. 삼십 날에 떨어지면 되죠. 오십하고 이십하고 짝이구나. 육십하고 삼십하고 짝이구나. 칠십하고 사십하고 짝이구나. 어, 여기 공이 살짝 벗어나 있네. 그러면 살짝 앞에 때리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시. 자, 사십 날에 떨어지면 되는 공입니다. 수구를 굴려서 멈추는 곳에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칠 거는 대충 감이 오시죠? 그러면 오십하고 십하고 짝이네, 육십하고 이십하고 짝이네인데 지금 이 육십, 이십 라인에 딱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십 라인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여기 십 날로 들어오면 되는 배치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구 쏘시고요.
자, 저희가 이런 식으로 쏘였죠. 오십하고 사십하고 짝이네. 육십하고 오십하고 짝이네. 칠십하고 육십하고 짝이네. 에서 공 반 개 정도 옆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면 공 반 개 정도 앞을 치면 됩니다. 그 대신 회전이 어디죠? 아홉 시 방향 원팁에서 투팁이죠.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실제로 실전에서 수구수와 원쿠션 수를 어떻게 구하는지, 질문은 수구수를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였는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수구수를 먼저 구하거나 원쿠션 수를 먼저 구하는 게 아니라 수구수와 원쿠션 수의 짝을 외워뒀다가 그 짝을 찾아서, 가까운 짝을 찾아서 평행이동해서 때려주시면 수구와 원쿠션을 동시다발적으로 구해서 때리는 꼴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때리면 훨씬 더 빠르게 수구와 원쿠션 위치를 찾을 수 있겠죠? 자, 이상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진짜 저한테 지메일 아니면은 오픈 카카오톡으로 메일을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